아, 남자답게 들어가.
안녕.
안녕하세요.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 아니, 니랑 똑같잖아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 복장이 지금 이상한데?
어, 네. 갑자기 왜 이상해요?
아니, 왜 꾸몄어요? 짜증나게.
안 그런? 네네.
아 이거 how much?
자, 이거 쿠파. 우선 그렇게 그렇게 비싼 걸 입지 않습니다.
오빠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? 아 그래?
예, 비싼 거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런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.
아 좋아 좋아.
음, 오케이.
아 또 이거 아 그 와중에 또.
바로 가볼까요? 네.
전화하고 나서 그 뭐
어, 어. 이거?
그래가지고
어.
아 왜 이렇게 방구 냄새 나냐 거기서?
아, 식사하고 있으시네.
아 방구 냄새 나. 뭐야 이거?
식단이잖아.
한번 말해봐.
아, 맛있는 거 먹네.
난담백에 쌀밥에
어.
와.
아스파라거스 양파.
어때요?
어, 와, 근데 이거 뭐 레스토랑식 아닙니까? 저 정도면.
아.
음, 맛있겠다.
전화 이 꽃은 뭐야 근데?
여자친구.
여자친구가 꽃 줬어?
와, 근데 진짜 낭만이다.
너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?
잠시만, 쌍라이트 켜져 있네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쏘리, 쏘리. 어.
누가 산 거야?
어, 어, 닭가슴살하고 고구마 있으면 고구마 사 먹고. 아니,
닭가슴살하고 고구마?
아니 그럼 뭐 먹어?
아니.
어.
어, 진짜.
오 깜짝이야.
와, 와, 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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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 미안하다.
겁이 좀 많네. 어, 와, 역시 나와 프로.
어.
나와 프로 다르다. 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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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잡다가 말아요?
Biceps biceps bice biceps 한번 해야지 biceps.
아, 와, 죽인다.
어 진짜 부끄럽다. 너무 너무 좋구나.
어이, 어, 근육, 근육을 보여줘야 돼.
와.
에, 뭐 먹으러 가자.
아, 어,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. 계좌이체 안 되나?
아니 그게 진짜 안 되지.
이제 될걸?
아니 용아, 너, 너, 너 현금 내고 다녀?
아, 원래 현금을 좀 들고 다니는 편이지.
현금 내고 다녀?
어, 진짜 내추럴이야. 아니, 나 교통카드 들고 다녀.
진짜 몇 천
진짜 내추럴이야.
와. 그러니까. 아니, 이걸 어떻게 보면, 아,
안 먹어?
안 먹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.
그러니까 최근에 너가 이제 그 아리, 아리따우신 여성분의 번호를 물어봤다고?
어. 아, 진짜 너무 아름다웠지. 그때 이제 지하철역에서 올라가는 길에 아, 뒤태만 보고 양심이 찔리긴 하지만 저기 혹시 번호 좀 줄 수 있어요?
어. 어. 어떻게 물어봤어?
아, 제 스타일인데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
어.
그래서
근데 내가 봐서 연락이 안 왔다며.
아, 연락이 그러니까 연락하다가 이제 안일십 당했지.
어.
사투리?
어, 한번 한번 따라해봐.
어, 어, 어.
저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 아니요.
안녕하세요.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 아니, 니랑 똑같잖아.
아니 그렇게 말고, 그러니까 아니 주한아 너 한번 해봐.
네. 안녕하세요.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
해봐.
다르잖아.
너 해봐.
안녕하세요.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
아, 있어요를 바꾸면 될 것 같아. 있어요.
요, 요를
있어요?
어.
좀 내리면 좋을 것 같아.
아, 있어. 주실 수 있어요?
어, 좀 괜찮은데?
어, 나쁘지 않아. 한번 한번 해봐. 다시 하나 둘 셋.
주실 수 있어요? 아, 주실 수 있어요?
그 아니라고. 어, 나쁘지 않아. 다시 한번 하나 둘 셋.
혹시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번호 좀 주실 수 있어요?
야씨, 그냥 하지 말자.
아, 지금 그러면 어, 저 헬스장 헬스장 쳐볼게.
제일 가까운 게 십 킬로미터야.
바깥, 바깥으로 살짝 돌려봐봐. 스티프 데드리프트 하고 있지? 반대쪽. 전면은 뭐 나오니까 니가. 우와 씨.
어, 멋있다.
선글라스네.
포징, 클래식 포징 한번 해주고.
멋있네.
오케이. 오케이, 출발. 오케이. 클래식 포즈. 오케이.
계속 하시면 돼요.
차가워? 존나 차가워. 존나 차갑다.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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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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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
네.
야, 내 핸드폰 어딨어?
아, 터치가 안 된다. 씨. 터치가 안 되냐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선, 우선 간다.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 삼초간 발사! 아! 밥 먹으러 가자.
아,
아, 재밌긴 해. <laughs> 지금 못 걸어오는데? 쓰러질 것 같은데?
스포츠 모델이라서.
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힘들었다, 진짜.
야, 우리 주문시키고 있을게 그러면.
어.
어.
음. 와, 너무 맛있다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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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어. 어우, 여기 있어. 오돌뼈까지 있다.
와.
존나 맛있지? 어때?
아, 씨발 말이 안 되는데?
어? 일단 갈게요.
응. 에? 헬스장이요?
아, 집이요.
헬스장 가야죠.
갈게요.
같이 갑시다.
집 간다고.